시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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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솥입니다. 아니 완전 신기해요. 그냥 보기에는 초콜릿이거든요. 와. 안녕하세요. 시옷시옷시옷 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액체 괴물을 만들려고 하는데요. 바로 초콜릿 액체 괴물을 만들려고 합니다. 왜 초콜릿 액체 괴물이냐? 진짜 초콜릿을 넣을 거니까요. 트러플이라고 하는 초콜릿인데 맛있는 초콜릿이에요. 이 초콜릿을 녹여서 액체 괴물을 만들 때 같이 넣어주려고 하는데요. 과연 어떤 액체 괴물이 탄생할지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초콜릿 색이 잘 보일 수 있도록 흰색 클레이를 사용할게요. 물도 클레이와 같은 양을 넣어주고 클레이를 녹여줄게요. 저는 이 클레이를 녹이는 일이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. 잘 녹지도 않고 녹일 때 손도 많이 아프고 완전히 녹이기엔 힘들 것 같아서 이 남은 건더기들은 건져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 건져냈고요. 이제 이 초콜릿을 전자레인지에 녹여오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초콜릿을 이렇게 녹여왔는데요. 왠지 이게 우유 같고 이 초콜릿을 넣으면 화이트 초콜릿이 될 것 같지 않나요? 이 녹은 초콜릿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. 초콜릿을 넣었고요. 섞겠습니다. 꼭 우유에 제티 이런 거 타먹는 것 같아요. 이 안에는 색깔이 진하네요. 우와, 그냥 거의 초콜릿이에요, 초콜릿. 물풀을 넣으면은 어떻게 될까요? 물풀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한 통을 다 넣어볼게요. 풀을 넣으니까 조금 걸쭉해졌는데 여기에 소다를 조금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만. 여러분, 이제 조금씩 뭉쳐지고 있는 것 같아요. 팔이 너무 아파요. 와, 장난 아니다. 예.
와, 여러분, 드디어 완성을 한 것 같습니다. 진짜 초콜릿을 넣은 초콜릿 액괴. 진짜 생긴 거는 진짜 그 초콜릿 녹여놓은 거랑 똑같은데 손에 안 묻고 냄새도 초콜릿이에요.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으아, 진짜 <laughs> 아니 완전 신기해요. 그냥 보기에는 초콜릿이거든요. 와, 진짜 초콜릿 같지 않아요? 여태까지 제가 만들었던 것 중에 최고인 것 같아요. 일단 냄새가 초코 냄새가 나서 좋아요. 바닥에 한번 풍선을 만들어 볼게요. 와, 대박이죠. 와, 제가 진짜 땀을 흘려가면서 아픈 손을 참아가면서 이걸 만들었는데 와, 진짜 만든 보람이 있습니다. 진짜 미친 것 같아요, 이거. 진짜 찐득찐득한 게 와, 진짜 엄청나게 큰 껌을 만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우와, <laughs> 대박. 장난 아니죠? 와, 손에도 안 묻고 와, 대박이에요. 이게 진짜 초콜릿 같아요. 냄새가 진짜 초콜릿. 와, 근데 진짜 재밌다.
제가 초콜릿을 너무 많이 넣었다고 생각해가지고 실패할 줄 알았는데 와, 진짜 이렇게 성공을 하니까 너무 감격적이에요. 눈물 날 것 같아요. 우와. 여러분도 가지고 놀고 싶으시죠? 일단 냄새가 초콜릿 냄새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똥 같지 않아요? 똥? 똥 묻었어. 역시 액체괴물 만들기는 정말 정말 재밌습니다. 다음번에 또 제가 어떤 액괴를 만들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제가 만들어 봤으면 하는 액괴가 있으시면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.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오늘 만든 이 대왕 리얼 진짜 초콜릿 액괴 정말 만들기는 힘들었지만 보람이 있네요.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재밌고 여러분들의 호기심을 해결해 드릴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